Green 18. Green 19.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올해 가장 다크호스가 될 만한 팀 중에 하나인 바로 마이애미 돌핀스에 대한 영상을 이번에 준비를 했는데요. 마이애미 돌핀스는 전년도에 9승 8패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었고, 공격력 부문에서는 득점은 11위, 전진 야드는 6위, 수비 부문에서는 실점은 24위, 허용 야드는 18위였습니다. 여러모로 작년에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까지 다크호스라고 불릴 만한 팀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전년도 성적이긴 한데 조금 더 딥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전년도에 로스터적으로 가장 완전한 팀, 키나 이제 쿼터백만 잘하면 그 외에는 재능이 온 포지션에서 넘쳐나는 팀이라고 불리는 팀이 두 팀이 있었는데 바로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마이애미 돌핀스입니다. 이들 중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22년도, 그러니까 전년도에 쿼터백 제일런 허츠가 기대 이상으로 잘하게 되면서 시즌 전에 있었던 와, 이 팀 정말 강하겠는데 라는 예측에 맞게 팀을 슈퍼볼까지 진출을 시켰는데요. 마이애미 돌핀스도 좀 한꺼풀 딥하게 보면은 비슷합니다. 팀의 주전 쿼터백인 투어 탕아발로아가 제 컨디션일 때 리그의 공격 부문으로 가장 강력한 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마이애미 돌핀스였어요. 돌핀스는 스피드라는 주제로 선수들을 구성했는데 팀의 러닝백인 라힘 모스터트, 와이드 리시버인 제일런 와들, 그리고 특급 리시버인 타이릭 힐은 리그 최강의 스피드 스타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리그 최강의 와이드 리시버라고 불릴 수 있는 마이애미 돌핀스 부동의 에이스 타이릭 힐은 그 스피드 중에서도 리그 제일의 스피드일 뿐만 아니라 모든 역량적으로 리그에 손꼽히는 선수 중 하나인데요. 특히나 이 최고 스피드가 어마어마한데 그보다 더 뛰어난 거는 엄청난 감속과 가속 능력으로 필드 어디에서 잡든 타이릭 힐이면 여기서 잡아서 터치다운 나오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역대급에 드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가진 선수입니다. 괜히 별명이 치타인 게 아니죠. 뿐만 아니라 타이릭이나 이러한 스피드스타들에게 공을 뿌려주는 쿼터백 투아 탕아발로아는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의문점이 있었던 선수 중에 하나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이애미 돌핀스 자체가 쿼터백만 잘해주면 되는데 라는 팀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평가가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특히나 공을 멀리 던지는 부분에 있어서 의문이 있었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살벌한 정확도인데요. 엄청난 정확도로 인해 스피드스타들이 자신들의 가속도를 죽이지 않고 공을 잡고 그 스피드를 왕 하고 그대로 활용하게끔 굉장히 마이애미 돌핀스의 공격을 강력하게 하는 중요한 piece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쿼터백 투아 탕아발로아죠. 그리고 이렇게 좀 특색이 있고 분명히 재능이 있는 선수들을 기가 막히게 활용하는 게 바로 미친 과학자라고도 불리우는 감독 마이크 맥다니얼, 속칭 매드마이크라고 불리우는 마이애미 돌핀스의 감독입니다. 공격 부문으로는 코치로 22살부터 커리어를 닦은 마이크 맥다니얼은 지난 10년간 NFL에서 가장 창의적인 공격을 전개하는 팀 중 하나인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에서 러닝게임과 공격 게임을 짰던 전술가로서 마이애미 돌핀스에 오자마자 첫해 역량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스피드스타들의 엄청난 스피드를 살리면서도 투아 탕아발로아의 장점을 살리는 이 정교한 전술적인 구상을 해냈던 게 바로 마이크 맥다니엘스기도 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팀의 핵심인 투아 탕아발로아가 건재했을 때는 오, 이 팀 너무 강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했지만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쭉쭉 올라가던 팀의 상세가 꺾이긴 했어요. 하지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 올해는 작년보다 기대가 좀 더 됩니다. 일단 감독인 마이크 맥다니엘이 팀에 1년을 더 있었던 만큼 팀의 선수에 대한 이해도 및 자신의 전략을 팀에 더 적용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맥다니엘이 포티나이너스에 부임했을 때를 보아도 1년차에 총득점 22, 전진야드 12위, passing 야드 9위, 득점 9위, rushing 야드 21위, 터치다운 7위였는데 2년차에 총득점 21위, 야드 16위, passing 15위, passing 득점 17위, rushing 야드 13위, rushing 터치다운 32, 3년차에 득점 2위, 야드 4위, passing 야드 13위, 득점 10위, rushing 야드 2위, 득점 1위로 정말 보시면 3년차의 팀의 공격의 포텐을 완전 폭발을 시켰어요. 당시에 마이크 맥다니얼이 담당했던 파트가 총공격 코치가 아니라 rushing 공격 부문 코치였다는 걸 생각했을 때 포티나이너스의 공격력에 있어서 가장 큰 발전을 이뤘던 rushing이 마이크 맥다니얼의 지휘하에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거든요. 하지만 돌핀스에서는 단지 rushing만 아니라 총지휘관을 잡은 만큼 자신의 이 엄청난 스마트한 전술적인 역량을 더 빠르게 팀에 침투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2년차의 엄청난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물론 굉장히 많은 것이 팀의 쿼터백인 투아 탕아발로아의 건강에 달려 있어요. 투아 본인도 이 sack을 당할 때 더 좀 잘 넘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부상 없이 넘어지기 위해 주짓수를 오프시즌 내내 배우면서 낙법을 몸에 익히고 있다고 합니다.
23년에 마이애미 돌핀스를 예측할 때 빼먹을 수 없는 부문이 바로 수비 부문인데, 돌핀스의 수비는 전년도에 실점 24위, 총 허용 야드 18위로 평균 이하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작년 이전, 그러니까 지난 몇 년간 마이애미 돌핀스는 수비 코치 출신인 브라이언 플로레스 감독 체제하에서 굉장히 좋은 선수들을 드래프트하고 잘 키워냈습니다. 일선 내곽에서 단단히 잡아주는 내각 수비수 크리스찬 윌킨스부터 올해 엄청난 약진을 보여준 edge rusher 제일런 필립스, 지난 몇 년간 리그 최고의 cornerback 중에 하나인 셰이비언 하워드까지 A급 선수들을 다수 포진시켜서 특유의 이 끈적한 수비로 지난 몇 년간 준수한 모습을 특히나 수비 쪽에서 보여줬던 걸 생각하면 올해 수비에서의 좀 부진한 모습은 마이애미 돌핀스가 좀 좋은 모습을 못 보여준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번 오픈 시즌에 수비 부분에서 부족함을 분명히 느꼈는지 리그의 최고 cornerback 중 하나인 제일런 램지를 LA 램즈에서 데리고 오게 됩니다. 아마 미식축구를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시겠지만 현 NFL을 지난 몇 년간 대표하던 가장 대표적인 cornerback으로 명전 입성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급의 선수이기도 해요. 이렇게 되면서 마이애미 돌핀스는 리그 최고 tier cornerback인 셰이비언 하워드와 제일런 램지라는 쌍두마차를 이선 수비에서 가지게 되는데요. 제일런 램지가 뭐 어느 정도 한창 날려다닐 때만큼의 그러한 포스까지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노쇠의 경향이 보이는 게 있어서 걱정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제일런 램지 자체가 워낙 영리한 선수기도 하고 클래스가 있는 선수기 때문에 크게 걱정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이 무엇보다 더 큰 보강이 바로 뭐냐? 바로 수비 코치 빅 펜지오를 영입한 겁니다. 빅 펜지오는 2018년 시카고 베어스가 리그 제1의 수비를 구축했을 때의 수비 코치이자 현 NFL에서 가장 존경받는 수비계의 지성 중 하나예요. 현 NFL에서 공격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 감독 계보가 셰너핸 계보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셰너핸 계보를 가장 완벽하게 카운터 치는 혹은 가장 잘 대응하는 수비 감독 쪽 계보가 바로 빅 펜지오 계보입니다. 2020년 LA 램즈가 리그 최강의 수비를 구축했을 때 당시의 수비 코치는 현 LA 차저스 감독인 브랜든 스테일리인데, 이 브랜든 스테일리 역시나 빅 펜지오 계보의 적장자죠. 이처럼 빅 펜지오는 현 NFL의 수비 쪽에 있어서 거두 중에 거두로서 수비 부분에서 미친 과학자 매드 마이크 감독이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줄 거라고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도 젊은 천재 공격형 감독과 노련하고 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들의 존경을 받는 베테랑 수비 코치의 조합은 굉장히 많은 성공을 거뒀었거든요.
마이크 맥데니얼과 빅 펜지오도 이런 조합의 성공적인 계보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선수의 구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호흡적으로, 궁합적으로, 전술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빅 펜지오의 적장자인 브랜든 스테일리라는 코치가 램지의 수비로 있을 때 가장 적극적으로 잘 활용한 게 바로 제일런 램지라는 선수예요. 제일런 램지의 코너백 치고 큰 덩치, 강력한 태클 능력, 그리고 높은 풋볼 지능을 필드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그를 축구의 프리 롤처럼 활용할 수 있는 스타 포지션에 기용을 했었는데, 스테일리의 스승인 빅 펜지오도 이러한 램지의 활용에 대해 굉장히 잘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빅 펜지오는 19년부터 21년까지 덴버 브롱코스의 감독으로 활약을 했었는데, 당시 팀의 에이스이자 프랜차이즈 역사상 세 손가락 안에 들 수 있는 수비수인 본 밀러를 방출했었어요. 그리고 이 본 밀러를 보내줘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팀 내에 그를 대체할 어린 선수였던 브래들리 첩의 가치를 보았기 때문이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이 브래들리 첩마저 작년에 마이애미 돌핀스로 이적을 해왔기 때문에 돌핀스의 수비 쪽에서의 약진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마이애미 돌핀스, 제가 미식축구를 처음 보던 시기에 영화 에이스 벤츄라에 나올 만큼 언제나 풀업에 나가는 초강팀의 인기팀이었는데, 댄 마리노의 은퇴와 함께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의 20년 독주체제가 이어지면서 암흑기가 계속되었었어요. 올해야말로 절치부심해서 현 NFL 가장 죽음의 디비전 중에 하나인 AFC 이스트, 구성을 보자면 지난 몇 년간 AFC에서 명실상부한 top3 팀 중 하나인 버팔로 빌스와 에런 로저스를 데리고 오면서 리그 최고의 기대주가 된 뉴욕 제츠, 그리고 여전히 역사상 최고의 감독 중 하나인 빌 벨리칙이 감독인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까지 이 정말 쟁쟁한 팀들이 있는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